찬원 씨 나왔습니다. 찬원 씨 축하해요. 1등 축하해. 1등 축하해요. 찬원 씨 축하. 찬원 축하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찬원 씨 너무 축하해요. 찬원 화이팅! 축하. 찬원 축하. 와, 큰절까지 했습니다. 찬원 씨가. 찬원 씨 축하해요. 찬원 축하.
나 오늘 찬에 있어서 나
찬원 씨 나왔습니다. 찬원 씨 축하해요. 1등 축하해. 1등 축하해요. 찬원 씨 축하. 찬원 축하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찬원 씨 너무 축하해요. 찬원 화이팅! 축하. 찬원 축하. 와, 큰절까지 했습니다. 찬원 씨가. 찬원 씨 축하해요. 찬원 축하.
나 오늘 찬에 있어서 나.